안녕하십니까, 블랙샤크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 공부할 단기 관찰 종목입니다. 자, 오늘은 에스케이바이오팜이라는 종목 한번 단기 관찰 종목으로 한번 검토해 보시고요. 십이월 십팔일 종가 십팔만 천오백 원입니다. 십팔만 천오백 원. 그 다음에 단기 손절 라인을 만약에 여러분들이 참고하신다면 시월 오일에 저가죠. 시월 오일에 저가 십삼만 팔천 원. 십삼만 팔천 원을 단기 손절 라인을 한번 참고해 보시고, 이 바이오팜, 에스케이바이오팜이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지켜 한번 보시죠. 자, 그리고 예, 블랙샤크가 여러분들에게 아, 당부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어, 어떤 거냐면, 이 블랙샤크의 이, 이 주식 유튜브 채널은 이 초보분들이 공부하시기가 좀 어려울 겁니다. 아, 그래서 되도록이면 초보분들은 이 방문을 안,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예, 블랙샤크의 이, 이 주식 채널은 이 생 초보분들을 이 기준으로 해갖고 이 유튜브 채널을 원래 오픈한 게 아니고, 최소 오 년 내지 육 년, 뭐 십 년 정도 이 주식 투자하시고 주식 매매하시면서 좀 힘들고 어려워하는 분들을 목적으로 한, 아, 그런, 어, 강의 그 목적이 원래 그 본 목적이었습니다. 제 생초보, 어, 분들은 이 블랙샤크가 여러 번 말씀드린 것처럼 창원개미티비, 밀로이티비, 그다음에 일조티비, 그다음에 생존재테크, 그다음에 그 블랙샤크가 초창기 때부터, 어, 말씀드렸던 팔억 깡통, 이, 이런 분들, 예, 단기 종목, 어, 중기 종목, 어, 뭐 수익 이 매매 종목 이런, 이런 거 많이 강의하시고 이 내용도 충실하지 않습니까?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런 쪽으로 여러분들이 공부하시고, 어, 충분히 이렇게 내공을 쌓아주고 나, 어, 쌓고 나서 한 몇 년 후에 유튜, 어, 주식, 어, 블랙샤크 이 주식 이 유튜브 채널을 방문하시는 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블랙샤크 채널은 이 좀 굉장히 어려워요. 어, 여러분들이 솔직히, 솔직히 말씀드려갖고 이 초보분들이 감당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내용도 그렇고 어, 대부분 투자 명언이라든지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이해한다는 것도 그 사람이 그런, 그 정도 그릇이 돼야 됩니다. 이 생초보분들은 솔직히 말씀드려갖고 매매 기법이라든지 초단타라든지 상한가 기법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이 블랙샤크가 지금까지 올려드리는 이런 종목들, 그 다음에 무슨 명언들, 이런 부분 솔직히 이해하기 굉장히 힘들죠. 따분하고. 그러니까 되도록이면은 이 주, 주식 초보분들 한 최소한 이, 삼 년 밑으로 투자 경력이 이, 삼 년밖에 안 된 사람들은 예, 블랙샤크 채널 들어온다 하더라도 크게 도움이 안 되니까, 예, 블랙샤크가 좀 아까 말씀드린 창원개미티비, 일조티비, 생존재테크, 팔호깡통, 그 다음에 뭐 돈이 깡패다 또 있, 있죠. 뭐 그 다음에 또 누가 있나, 어쨌든 그 블랙샤크 가, 어, 강의하면서 말했던 그런 채널 가셔서 공부하시는 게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자, 오늘 어, 블랙샤크가 여러분들에게 공부하시라고 한 종목은 에스케이 바이, 에스케이 바이오팜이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 한번 관찰하시고 흐름을 한번 지켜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하버드 개설한 분이 있었습니다. 이분은 노벨 생리의학상을 받으신 분인데 이런, 이분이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실패는 잊어라. 그러나 그것이 준 교훈은 절대 잊으면, 잊으면 안 된다. 실패는 잊어라. 그러나 그것이 준 교훈은 절대 잊으면 안 된다. 예, 하버트 개설하는 예, 분이 말씀하신 명언입니다. 또한 예, 크리스찬 듀센이라는 분이 또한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최고에 도달하려면 최저에서부터 시작하라. 최고에 도달하다, 도달하고 싶다면 최저에서부터 시작하라. 예, 크리스찬 듀센이라는 분이 말씀하신 명언입니다. 자, 어쨌든 어, 오늘 여러분들 공부할 단기 관찰 종목은 에스케이 바이오팜이라는 종목입니다. 오늘 어, 블랙샤크 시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